안녕하세요. 허리 디스크가 터진 타로마스터 다시입니다. 오늘은 커플 연애운을 봐드리겠습니다. 솔로인 분들은 저번 주에 올려둔 솔로 연애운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고객님이 연애를 잘 하고 있는지, 사랑은 충분히 받고 있는지, 더 잘 하려면 어떻게 하면 좋은지, 그래서 이 연애를 계속해도 되는지까지 타로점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에 카드 중에 마음에 드는 카드를 골라 리딩을 따라가시면 됩니다. 음, 제가 좀 아파서 평소보다 리딩이 시니컬 할 수도 있지만 타로는 재미로 보시고요. 이 영상이 재밌거나 도움이 되셨으면 복채는 구독과 좋아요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리딩 시작하죠. 일단 고객님이 연애를 잘 하고 있는지부터 보겠습니다. 욕심은 많은데 배려도 잘해준다. 그런데 나름 잘해준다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고객님이 자신의 감정에 집중하는 경향이 있어 보이네요. 고객님이 이 연애를 더 잘하기 위한 팁을 알려드리면 자신의 감정에 집중해도 좋다. 방금 말씀드린 게 단점이 아니었네요. 고객님이 아까우니 고객님이 하고 싶은 대로 연애해도 좋다고 합니다. 공감 능력은 좀 떨어질 수 있어도 사람 자체가 잘난 사람이기에 문제가 없고 당신이 원하는 연애를 하는 것에 아무런 문제가 없다. 괜찮네요. 그럼 이제 고객님 커플이 서로 사랑하고 있는지 다른 이성 문제는 없을지 보며 리딩을 이어나가 보죠. 왼쪽이 고객님, 오른쪽이 애인분의 카드입니다. 고객님의 카드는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이 있어도 그래도 지켜보고 있는 카드고, 애인분의 카드는 표현이나 행동이 좀 딱딱할 수 있어도 고객님을 많이 사랑한다고 나오네요. 애인분이 오해할 만한 행동을 할 순 있어도 의도 자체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오히려 고객님이 이 연애를 계속 이어가도 될까 하고 고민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네요. 다른 이성 문제도 고객님에겐 다른 이성이 꼬이는 카드고 그 중에 괜찮은 사람이 있다면 고객님이 꼬실 수도 있다고 나옵니다. 애인분의 카드는 성향 자체가 남을 흘리려는 의도가 별로 없습니다. 그러니까 고객님이 이 애인분을 계속 만날 생각이 있다면 연애는 문제없이 이어질 것이라는 리딩이고요. 다른 분을 만나고 싶다면 다른 분을 만날 수도 있다는 리딩이네요. 이제 고객님이 애인분을 잘 컨트롤하여 이 연애를 잘 꾸려갈 수 있을지 보죠. 현재 상태의 궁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모해도 바보 같아도 하고 싶은 연애를 하라. 어차피 당신은 당신의 애인을 잘 챙겨줄 것이다. 고객님이 애인분과의 좋은 사이를 유지할 수 있을 것이라고 하네요. 다만 고객님은 당신이 원하는 것을 해도 불만, 안 해도 불만이랍니다. 까다로우시네요. 그런 마음이 있을 수 있죠. 내가 원하는 연애를 하고 있지만 상대방이 센스 있게 나의 행복을 더 증폭시켜주고 더 행복하게 만들어주길 바라는 마음. 고객님이 원하는 것보다 애인분의 센스는 좀 아쉽지만 그래도 당신이 원하는 연애는 만들어갈 수 있다고 합니다. 이제 마지막 한 장 보면서 마무리하죠.
고객님은 굉장히 매력있고 잘났고 사랑을 잘 받고 있다는 카드를 잘 뽑습니다. 마지막 한 장으로 나온 Ace of Sword 카드 역방향은 사소한 것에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라는 뜻입니다. 원래 연애라는 게 사소한 것에 좋고 사소한 것에 삐치는 것이지만 고객님의 감정선은 좀 진해요. 그러니까 나조차도 잘 모르는 나의 행복을 상대가 가져와 주길 바라는 것보다는 지금 할 수 있는 행복으로 연애를 즐겁게 해 나가시면 됩니다. 애인분의 태도가 조금 마음에 들지 않을 수 있지만 엄청난 결격 사유처럼 보이진 않네요. 고객님의 커플 궁합은 좋은 편입니다. 자존심이나 표현 방법이 아쉬울 수 있어도 사소한 문제일 뿐이겠네요. 고객님이 잘나서 잘 연애할 수 있고 고객님이 신경질적이어서 싸울 수도 있을 고객님의 커플 궁합 리딩은 여기까지 하죠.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였습니다. 두 번째 리딩 시작하죠. 일단 고객님이 연애를 잘 하고 있는지부터 보겠습니다. 피곤하긴 해도 연애를 잘 컨트롤하고 있고 피곤해서 전과 같지 않을 수 있으나 문제가 보이지 않는다. 애매하네요. 피곤이 연애에 영향을 끼친다. 고객님의 개인적인 문제일지 애인분과의 관계가 문제일지 봐야겠군요. 어, 보기 전에 고객님이 이 연애를 더 잘하기 위한 팁을 미리 알려드리면 더 사랑받아도 된다. 더 당당하고 더 멋있게 원하는 연애를 하라. 음, 일단 고객님의 문제가 아닌 것 같네요. 이 정도라면 고객님이 아까우니 더 사랑받아도 된다는 뜻인데 이제 고객님 커플이 서로 사랑하고 있는지 다른 이성 문제는 없을지 보며 리딩을 이어나가 보죠. 왼쪽이 고객님, 오른쪽이 애인분의 카드입니다. 확실히 고객님이 좀 잘해주네요. 사랑을 잘해주는 사람이며 열심히 하는 사람이다. 더 사랑받을 수 있는 좋은 사람이다. 고객님이 더 사랑받아야 한다고 나오는데 애인분의 사랑이 모자라다는 느낌보다는 표현 방식을 잘 모른다는 느낌입니다. 고객님이 표현 방식을 좀 알려줘야겠군요. 고객님의 애인분의 카드는 이 연애를 잘 지키고 싶다는 생각은 있는데 표현이 날카롭거나 좀 뚝딱거릴 수 있어 보입니다. 이런 타입은 그냥 고객님이 좀 주도권을 잡고 이것저것 시켜가면서 연애하면 좋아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애인분이 멍청하거나 책임감이 없는 타입은 아닌 것 같습니다. 좋은 건 두 분 다 이성 문제는 깨끗하다고 합니다. 고객님은 새로운 이성이 오면 도망가고 새로운 사람을 마음에 넣는 게 쉽지 않다. 벽을 좀 치는 스타일이시군요. 애인분은 벽이 아니라 굴을 파고 들어가네요. <laughs> 자신이 원하는 것이 아니면 별로 관심이 없다. 표현이 날카로울 수 있다고 나온 리딩이 뭔지 대충 알 것 같습니다. 자신만의 세계가 좀 진한 스타일일 것 같네요. 욕망이 없는 타입이 아니라 욕망을 부끄러워하는 타입이군요. 이런 타입은 내실이 단단해지면 좀 더 괜찮은 사람이 되니 키워볼만 할지 보죠. 고객님이 애인분을 잘 컨트롤하여 이 연애를 잘 꾸려갈 수 있을지 보겠습니다. 현재 상태의 궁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즐겁게 이것저것 같이 하며 즐거운 연애를 할 수 있다.
그런데 고객님이 좀 아깝다는 리딩이 계속 나오네요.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나 맞지 않는 부분까지 고객님이 이해해주면서 연애할 수 있으나 그럴 가치가 있는지는 모르겠다. 자, 이렇게 합시다. 상대가 고객님을 흔들려고 하거나 고객님이 애인분 때문에 본인의 삶에 영향이 있다면 살짝 거리를 두어 보세요. 그렇게 좀 차갑게 관계를 지켜봐야 할 타이밍도 있을 겁니다. 나쁜 것이라기보다 아쉬운 것이 고쳐지지 않으면 연애가 피곤해지기도 합니다. 가장 처음에 피곤할 수 있다고 나왔었는데 신경이 좀 쓰이네요. 이제 마지막 한 장 보면서 마무리하죠. 피곤할 순 있어도 연애에 문제는 없다. 고객님이 잘나서 연애를 잘하는 카드입니다. 이 Nine Pentacles 카드는 연애를 해도 잘 살고 안 해도 잘 삽니다. 당신이 잘났기 때문이죠. 당신이 기억해야 할 것은 이 카드네요. 어떤 연애를 하든 당신은 잘난 사람이기에 존중받아야 한다. 그리고 Nine Pentacles 카드의 약점은 인정 욕구는 강한데 공감 능력이 좀 약하긴 합니다. 상대의 반응에 너무 흔들리지 마세요. 의도적으로 즐겁게 연애하는 것이 고객님에게 도움이 될 것 같네요. 고객님은 좋은 사람이고 애인에게 잘해줄 겁니다. 애인분은 표현이 좀 약할 수 있지만 고객님과 같이 잘 지내고 싶어 하는 것 같네요. 그러니 의도적으로라도 좀 더 즐겁게 연애를 해보세요. 고객님의 커플 궁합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였습니다. 세 번째 리딩 시작하죠. 일단 고객님이 연애를 잘하고 있는지부터 보겠습니다. 자존심이 좀 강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이기려고 들지만 상대가 져주면 엄청 잘해줄 생각이다. 고객님이 자기 색깔이 좀 강해 보이는데 이게 장점인지 단점인지 아직은 모르겠습니다. 고객님이 이 연애를 더 잘하기 위한 팁을 알려드리면 자존심 부리다 넘어지지 마라. 단점이네요. 고객님이 매력있고 똑똑한 사람 같은데 표현을 좀 부드럽게 해도 좋답니다. 고객님이 알고 있는 방식의 연애를 상대가 이해하지 못한다면 좀 설득할 필요가 있어 보이네요. 그 과정에서 조급해하거나 아 이게 잘됐다, 아 이게 잘못됐다 같은 답을 빨리 내려는 생각 말고 차분히 연애하면서 맞춰가시면 문제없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고객님 커플이 서로 사랑하고 있는지 다른 이성 문제는 없을지 보며 리딩을 이어나가 보죠. 왼쪽이 고객님, 오른쪽이 애인분의 카드입니다. 고객님이 이기려고 하는 마음이 보니까 참 좋은 마음이네요. 엄청 잘해줄 것이니 나의 말을 들어라. 그런데 애인분의 자존심이 셉니다. 재밌는 연애를 만들어 갈 수는 있어 보이는데 호락호락해 보이진 않네요. 고객님 카드는 미래를 보는 카드고 배려를 하는 카드고 누구를 만나도 잘 연애할 수 있는 카드입니다. 애인분의 카드는 자신의 색깔이 좀 강하고 자존심도 세서 매력은 있지만 트러블도 있을 타입이네요. 애인분의 주변에 다른 이성도 좀 꼬이는 카드입니다. 매력 있는 애인을 두셨네요. 매력 있는 사람이니 고객님이 애인분의 주변 관리를 하는 것이 좋겠다.
고객님은 본인의 주변 관리를 잘해서 다른 이성도 없고 상대에게 맞춰주는 것도 잘한다. 그러면 당연히 행복해야 하는데 이 궁합이 그렇게 쉬운 궁합은 아니네요. 이제 고객님이 이 애인분을 잘 컨트롤하여 이 연애를 잘 꾸려갈 수 있을지 보죠. 현재 상태의 궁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친구 같은 연애를 만들어갈 수 있다. 이 친구 같은 연애는 잘 풀어가면 너무 좋은 장점이지만 고객님이 마음에 걸리는 게 있다면 단점입니다. 그러니 지금은 좀 단점처럼 보이네요. 저는 고객님이 애인분에게 너무 잘해주는 것 같습니다. 궁합 자체가 나쁘진 않은데 고객님이 주도권을 좀 더 잡아야 해요. 고객님만 배려하는 것 같아서 제 심기가 좀 불편하네요. 저는 타로를 봐주고 있는 고객님 편이거든요. 고객님이 더 행복할 수 있는데 양보하는 느낌이 듭니다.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거나 싸워야 할 땐 싸우기도 하세요. 친구 같은 연애가 잘 진행되려면 서로 존중은 필수입니다. 존중이 없는 상태로 친구 같은 연애를 한다는 것은 그냥 침대에서만 애인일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애인 관계에서 편한 사이가 아주 좋다고 하더라도 애인에게 존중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한 장 보면서 마무리하죠. 고객님은 아직은 이 상태를 깨부실 생각이 없다. 포펜타클스 역방향이네요. 고객님은 아직 이 연애를 하고 있는 둘만의 세계에서 나올 생각이 없다는 뜻입니다. 약간의 균열을 내고 좀 더 사랑받으면 좋을 것 같은데 완전히 깨져버릴까봐 지금은 변화를 주지 않으실 것 같네요. 자존심이 센데 그래서 자존심이 깨질 만한 길로 가지 않겠다. 음, 언젠간 맞닥뜨려야 할 날이 오겠지만 그래도 저는 지금 고객님의 연애에서 고객님의 판단을 존중합니다. 지금의 세계를 유지하는 것을 말리지 않겠습니다. 그래도 주변도 좀 둘러보고 이 세계에서 잠깐 바람 쐬는 외출도 해보시길 바랍니다. 서 있는 위치가 바뀌면 당연히 볼 수 있는 풍경도 달라지거든요. 고객님이 지금 이 연애를 유지하고 싶다고 생각한다면 말리지 않겠습니다. 그러나 좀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고객님이 좀 더 존중받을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고객님의 커플 궁합 리딩은 여기까지 하죠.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 왔습니다. 네 번째 리딩 시작하죠. 일단 고객님이 연애를 잘하고 있는지부터 보겠습니다. 판이 뒤집혔으나 져줄 필요는 없다. 음, 고객님이 항상 이기지는 못할 것이라고 하네요. 당연히 연애란 게 이기기도 지기도 하면서 하는 거지만 애인분이 고객님을 너무 편하게 생각하여 의도치 않은 무례를 저지를 수 있다고 하네요. 그렇다면 고객님이 너무 착하다는 말인데 고객님이 이 연애를 더 잘하기 위한 팁을 좀 알려드리면 고객님이 원하는 방식의 연애를 해도 좋다. 욕심을 좀 부려도 좋다고 합니다. 너무 희생할 필요 없다고 하니 너무 착할 필요 없다고도 하네요. 아마 고객님은 애인분을 배려할 겁니다. 고객님의 타입은 도도하다가도 사랑에 빠지면 올인하는 스타일일 수도 있겠네요. 그럼 이제 고객님의 커플이 서로 사랑하고 있는지 다른 이성 문제는 없을지 보며 리딩을 이어나가 보죠. 왼쪽이 고객님, 오른쪽이 애인분의 카드입니다.
고객님은 즐겁게 연애할 수 있고 추억도 많이 쌓을 수 있다고 합니다. 변화가 있고 추억을 쌓는다. 결혼이나 동거나 임신이라든가 둘의 관계가 변화할 만한 일이 있을 것 같기도 하네요. 그 변화를 같이 잘 겪어내기엔 애인분이 정신을 좀 더 차려야 할 것 같습니다. 애인분의 카드는 욕심이 많으며 나쁜 사람은 아니지만 현실적인 척한다. 어, 이런 타입은 말을 예쁘게 할 타입이 아닙니다. 이성 문제는 둘 다 바람은 안 피지만 둘 다 새로운 두근거림을 좋아한다. 이 정도면 연애에서도 이성 문제에서도 딱히 큰 문제는 없습니다. 어, 그런데 좀 애매하네요. 전반적인 리딩이 나쁜 편은 아닌데 고객님이 약간 희생하고 참아주면 아무런 문제가 없다. 일단 고객님이 애인분을 잘 컨트롤하여 이 연애를 잘 꾸려갈 수 있을지 보죠. 현재 상태에 고객님의 궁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같이 피곤하고 같이 쉬며 같이 많은 일을 겪고 많은 감정이 쌓일 것이고 아마 그 감정은 사랑이라고 부를 수 있을 것이다. 오, 진짜 결혼 같은 카드네요. 고객님이 애인분에게 좀 투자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좀 피곤하긴 하겠지만 그래도 괜찮은 연애 같네요. 뭐랄까 되게 화려한 연애는 아니어도 차곡차곡 연애가 잘 쌓이고 있고 저같이 말 많은 사람들이 옆에서 봤을 때 아쉬운 부분은 보이는데 그런데 고객님 커플 본인들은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면 문제가 없는 거죠. 그럼 이제 마지막 한 장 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음, 제가 신경 쓰였던 부분이 딱 나오네요. 당신은 좀 더 존중받아야 한다. 당연히 연애라는 게 서로 실수도 하고 못난 모습도 보이겠지만 고객님은 좀 더 존중받고 사랑받아도 될 것 같습니다. 고객님은 전혀 문제 없으세요. 앞부분에 고객님이 너무 착해서 상대가 의도치 않게 무례할 수 있다고 했는데 그 의도치 않음을 다 이해해 주다 보면 호구가 됩니다. 화내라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이 모르면 알려주는 것 정도는 해보세요. 친구 같은 편한 연애 좋지만 존중이 없는 친구 같은 연애는 자존심 싸움을 엄청 하게 됩니다. 별것 아닌 걸로 싸우지 않으려면 서로 존중하는 자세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궁합은 좋습니다만 고객님의 성향상 고객님은 스스로 좀 피곤한 연애를 하실 겁니다. 그건 고객님의 성향이니 연애 스타일을 바꾸라고 하진 않겠습니다. 그러나 그 노력이 좀 더 존중받았으면 좋겠네요. 어, 하다 보니까 제 잔소리가 좀 길어졌네요. 여느 커플과 다름없이 자잘하고 많은 문제는 있겠지만 둘의 관계를 잘 쌓아가고 계십니다. 고객님에게 어느 정도의 변화는 있어도 고객님은 잘 적응할 수 있을 것 같네요. 고객님의 커플 궁합 리딩은 여기까지 하죠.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였습니다.